안녕하세요, 날루입니다. 저는 지금 샌디비치 쪽을 가고 있어요. 푸드트럭들이 조금 생겼다 그래가지고 한번 먹어보러 가고 있습니다. 원래 전에는 샌드비치에 뭐 딱히 뭐가 없었어요. 바다랑 해변이랑 화장실? 딱 그 정도밖에 없었는데 지금 그쪽에 좀 유명해지다 보니까 푸드트럭들이 좀 생기고 있나 봐요. 그래서 가서 한번 보고 제가 어떤지, 정말 맛있는지 가감없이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이제 저희는 샌드비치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파도가 너무 좋아요. 일단 보여드리면서 푸드트럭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와, 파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와, 오늘날, 오늘 같은 날 진짜 서핑하기 너무 좋은 날 같아요. 우와. 이야. 네, 지금 저는 푸드트럭 앞에 왔는데요. 지금 한 두세 개 정도 푸드트럭이 지금 와서 기다리고 있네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요거는 한국 푸드트럭인가? 하와이 Best Street Food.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메뉴는 혹시 어떤 것들?
아, 메뉴는 이제 뭐 local 사람들이 좋아하는 음식이랑 한국 사람들이 좋아하는 음식.
네. 아, 제일 많이 찾는 메뉴가 뭐예요?
이제 Philly cheesesteak, 샌드위치, 예, 그리고 닭강정, 예, 타코, <laughs> 예, 새우 타코.
도깨비, 요건 한국 푸드트럭이었고요. 저쪽으로 한번 더 가보면 이쪽에는 뭔가 하와이안스러운 옷들이 너무 많이 있네요. 음, 원피스들. 이쪽에 보면은 커피숍도 있네. 커피랑, 왜냐면 너무 덥거든요. 그래서 음료수들 많이 만들어서 파네요. 검정색으로 된 트럭인데 shrimp 팔공팔 스테이크라고 합니다. Hi, how are you? 얘네 메뉴는 garlic shrimp, 뭐 shrimp들이랑 콤보. 그래서 일단 오늘은 한국 푸드트럭에서 먹기로 했어요. 여기가 자리가 괜찮네요. 아우, 더워. 네, 제 음식이 왔습니다. 지금 여기는 테이블도 많이 생겼고 바람도 계속 불어서 그렇게 덥지가 않아요. 여기 보면은 나무들도 있어가지고 일단 제 plate 보여드릴게요.
짜잔. 전 새우 plate 했는데, 와, 새우가 진짜 tiger 새우라 그래야 되나 이걸? 엄청 커요. 새우 한 마리가 제 얼굴만하게 생겼습니다. 아, 뜨거. 어, 이렇게 팝콘 새우라 그러나요? 이렇게도 새-, 튀겨서 주고. 푸드트럭 많이 다니면서 뭐 그냥 요기거리로 그냥 한 끼 때운다는 생각으로 먹는데 여기는 좀 많이 잘 주는 것 같아요. 소스도 여러 가지네요. 이게 살사 소스 같고, 이게 과카몰리, 아보카도랑 뭐 섞은 거 있잖아요. 그 요건 뭐라 그러지? 아무튼 멕시칸 사람들이 많이 먹는 거. 그리고 아, 이것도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이게 사워 소스라 그러나? 먹어볼게요. 옛날에는 저는 새우 머리를 안 먹었는데 영양가가 제일 많이 들어있다 그래서 얼마 전부터 먹기 시작했어요. 처음만 좀 힘들고 그 다음부터는 먹을만 하더라고요. 맛은 갈릭 새우 맛이에요. Shrimp는 확실히 노스쇼어보다는 훨씬 크고 비주얼 면에서 좋은데 맛은 비슷비슷했던 것 같아요. 어. Hi!
Fresh Hawaiian coconut.
어, 하나 먹을까?
This is very good for health.
어, really? 시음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Uh, we cut a pineapple for you.
제가 마신 거는 파인애플 스무디와 그리고 코코아, 아, 코코, 코코넛, 코코넛을 먹었어요. 요 둘 중에는 저는 이거. 이거 좀 너무 차갑지가 않아서 너무 덥기 때문에 저는 시원한 요거를, 스무디를 선택했습니다. 가격은 좀 별론 것 같아요. 뭐 여행 와서 한 번쯤 여기 요런 데다 먹는 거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가격을 떠나서 분위기잖아요, 여행은. 나쁘지 않아요. 분위기와 함께. 자, 오늘 샌디비치에 와서 지금 food truck들은 다 먹어봤고요. 오늘은 그럼 여기까지만 할게요. 마지막으로 바다 영상 보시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Mahalo hui hui hou. <laughs>